안녕하세요. 헬로미자씨입니다. 감자 세 개를 가지고 중간 거보다 조금 큰 거 세 개거든요. 이걸 가지고 맛있는 감자볶음을 하는데요. 애기 있는 집에는 감자에다가 이렇게 당근을 넣고 양파를 넣어 볶으면 돼요. 그러면은 맛있는데 이 비주얼이 딱 맞아줍니다. 어른들이 드시려고 하면은 감자에 그냥 이렇게 하면 밋밋한 맛이 있으니까 청양고추 푸른 거 두 개를 해가 씨를 깨끗하게 뺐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청양고추인데 음, 요것도 두 개를 해가 씨를 뺐습니다. 요거를 가지고 썰이 가지고 하면 얼큰한 감자볶음이 되거든요. 이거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 집에는 매콤한 이걸 여가 하려고 합니다. 이거 당근을 빼고 할 거거든요. 취미대로 하시면 됩니다. 맛있게 해볼게요. 먼저 감자를 썰이 가지고 찬물에 담가 갖고 이 감자의 분을 빼줘야 되거든요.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만들 팽팽하게 해놔놓고, 이게 감자가 크기 때문에 이 길이로 해도 되겠습니다. 만약에 감자가 짧은 것 같으면은 요렇게 해도 되는데 요렇게 해도 되겠네, 감자가. 근데 이렇게 크게 할까? 이렇게. 아유, 감... 이게 칼질하면 칼에 막 떨어붙거든요. 근데 이게 싫으시면 분이 많네. 싫으시면은 이거를 채로 치면 됩니다. 감자가 분이 많아가지고 칼에서 안 떨어져 지금. 자, 이렇게 해서 챙겨가지고 잘게 해야, 잘게 채를 쳐줘야 감자가 빨리 익습니다. 이렇게 물에 담가 줄게요. 감자 세 개를 다 썰어 가지고 요래 물에 담갔더니 이렇게 분이 부에 많이 나왔지. 이거를 어, 헹궈 내 가지고 감자에 간을 좀 해줄 겁니다. 깨끗하게 씻은 감자거든요. 전분기를 다 뺐습니다. 전분기를 안 빼면 감자 저거끼리 사이좋게 붙어갖고 나중에 볶을 때 잘 안 떨어지고 모양이 없어지기 때문에 전분기를 뺐거든요. 여기서 일 차적으로 감자를 간을 할 겁니다. 간을 하는데 간을 해가지고 볶으면 아무래도 감자가 맛이 더 있겠지. 이렇게 감, 감자를 숨을 죽이는 겁니다. 국간장 한 수저입니다. 한 수저를 넣고 소금은 조금만 넣어줄게. 넣어가지고 이렇게 조물락 조물락 주물러 줍니다. 원래 감자를 소금 넣어가 볶잖아요. 또 더 맛있게 하려고 하면 맛소금도 있고 하는데 이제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 이렇게 하거든요. 감자 국간장에다 이렇게 간을 해가지고 얘들을 간을 배기게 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놔둘게요. 놔두고 이제 야채 손질하면 됩니다.
양파를 손질을 할게요. 양파는 감자의 사이즈처럼 잘게 이렇게 채를 쳐줍니다. 이렇게 감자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할게요. 양파가 들어가면은 딴 설탕 같은 걸 안 넣어도 되고 다른 조미료를 안 넣어도 양파가 달큰한 맛을 내주잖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양파 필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썰어줄게요. 어슷하게 감자의 크기 모양으로 해줄 겁니다. 이렇게 감자를 이제 볶기 위해서 요 마늘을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마늘을 넣으려 합니다. 마늘 향을 좀 올리기 위해서 마늘을 넣습니다. 감자에 마늘 안 넣어도 볶아도 되거든요. 그렇지만은 마늘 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기름에다가 마늘 향을 내고 있어요. 자, 마늘 향이 잘잘잘 올라오지. 이럴 때 아까 전에 재려놨는 그 감자 여기 있지, 이게 물이 좀 보이지. 이거를 저는 이 양념이기 때문에 안 버리고 다 넣을 겁니다. 어차피 감자가 수분이 좀 있어야 안 타고 잘 볶이거든요. 바짝 말라 볶아 뿌리면 감자가 잘 안 익을 수가 있어서 이 수분을 다 사용하려고 합니다. 자, 이제 볶아줄게요. 자, 예, 수분이 넉넉하게 있는 상태에서 기름도 충분히 둘려져가 있으니까 센 불에 볶아도 감자가 부서지지 않거든요. 센 불에 볶을게요. 계속 슬슬 볶아줍니다. 너무 자주 뒤적거리면 감자가 부서질 수가 있어요. 간을 해서 감자에 힘이 좀 들어가 있지만은도 그래도 너무 잘게 이렇게 자주 자주 해보면 부서질 수가 있어요. 자, 이렇게 적당하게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양파를 넣어주면 또 수분이 보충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슬슬 한 번씩 볶아줄게요. 가끔 가다가 너무 자주 뒤적이면 감자가 부서질 수 있습니다. 슬슬 한 번씩. 아까 전에 간은 다 한 상태인데 다 볶고 나서 어, 간이 어떤지 한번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. 자, 싹 볶아줄게요. 감자볶음이 자글자글 잘 익고 있습니다. 이에서 마지막으로 고추 아까 전에 들어가 보면 감자의 색깔이 확 살아나지. 그러면서 얼큰하게 확 올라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보면 되거든요. 음. 아까 전에 국간장 한 수저 넣고 소금을 조금 넣었잖아요. 그런데 아직 간이 약간 싱거운 느낌이 있어요. 이럴 때는 좀 색다른 맛을 내기 위해서 똑같은 소금을 넣지 않고 음, 참치 액젓을 한 스푼 넣어주고 싶어요. 그러면 맛이 더 있거든요. 참치 액젓. 이게 색다른 맛을 냅니다. 이렇게 해서 볶아줄게요. 이렇게 해서 슬슬 볶아줍니다.
그러면 간이 딱 맞으면서 맛도 있고 얼큰함이 확 살아오르거든요. 여기서 이제 거의 감자가 다 익었어요. 하나도 이렇게 붙어지지 않고 살아가 있지. 이럴 때 이제 참기름, 참기름을 넣어가지고 맛을 확 살립니다. 참기름을 한 수저를 넣을게요. 넣고서 마지막으로 통깨, 통깨를 한 수저 넣어줍니다. 한 수저를 넣으면 이제 맛이 확 살아납니다. 이제 이렇게 하면 감자볶음이 완성이 되거든요. 저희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건강도 조심하시고요. 날마다 행복하세요. 그리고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감사합니다.